차형입니다. 오늘 저기 그 비도 많이 오고, 그쵸? 수해난 데도 많죠. 지금 이거 레이 차량 이거 20만 탄 차량인데요. 지금 에어백 경고등이 들어와서 그럽니다. 여기 보시면 네, 에어백 경고등 보이시죠? 자, 이 에어백 경고등이 들어와서 그러는데, 자, 이 에어백 경고등이 들어오는데 여기 보시면 차량에는 에어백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조수석도 달려 있고 운전석도 달려 있고 커튼도 있고 여러 가지 있죠. 그렇죠? 그런데 다른 데는 어차피 그렇다 치고 이 운전석 쪽에 들어왔을 때는 어떻게 이 부분을 갖다가 쉽게 이제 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원인과 예를 들어 가지고 뭐가 문제가 있는지 한번 정밀하게 한번 보자는 얘기죠. 자, 여기 보시면 우선 <clears throat> 스캐너를 지금 저희가 이제 테스트한 결과 제가 읽어볼게요. 운전석 에어백 저항 과다, 그 다음에 1단계, 그 다음에 B134600. 자, 이 코드 넘버가 뜹니다. 자, 이 코드 넘버가 뜨면 클럭 스프링 가면은 거의 99% 없어져요. 그런데 뭐 가는 모습 이런 것도 좋겠지만 실제로 한번 디지털 테스트기 연결을 해가지고 왜 저항이 많이 뜨는지, 그쵸? 진짜 저항이 많이 걸리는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자는 얘기죠. 맞죠? 아니 근데 클럭 스프링을 갈았어요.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항상 뜯어서 저항을 재봐야 된다는 얘기죠. 자, 이 영상 한번 끝까지 시청해 보시고요. 대신 이제 키로수가 짧은 차량은 잘 나가지는 않아요. 근데 한 10만 킬로 넘었다고 하면은 에어백이 점등된다. 근데 요런 저항 과대가 나온다고 하면 이쪽을 많이 의심해 볼 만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소다라 뜯어줘. 살짝 합시다. 이제 자, 여기 보면은 이쪽에 에어백 그 모듈 있죠? 여기 그 에어백이 있어요. 운전석 에어백 모듈이에요. 운전석 에어백이 있고 이쪽 그 다음에 핸들 다 드러내야지만 클럭 스프링은 이 안쪽에 달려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자, 막간을 이용해서 자, 뜯은 건 뜯은 거고 클럭 스프링이 어떻게 생겼냐. 아, 결과는 다 나와 있습니다. 아까도 제가 얘기했죠. 이거 나오면 거의 클럭 스프링 다 가르셔요. 그런데 제 얘기는 뭐냐, 실제로 클럭 스프링이 나갔냐 안 나갔냐를 갖다 판단 내려보자는 얘기죠. 자, 그냥 간단하게 그냥 뭐 몇 옴이다 보지 마시고 새 거하고 흠 거하고 비교 한번 해보죠. 우선은 저희가 이제 저항 쪽으로 그냥 하나 이제 이런 식으로 놓고 지금 1 나왔죠. 그럼 저항이 얼마나 나오냐 한번 보자는 얘기죠.
제가 한번 앉아볼게요. 여기 보면은 투덜이 지금 제가 탈착하고 있어요. 한번 봐봐요. 저기 탈착하고 있으니까. 자, 저렇게 탈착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 한번 비춰주세요. 다시. 자, 여기 보시면 사장님 저희 녹화 중에 잠깐 기다리세요. 자, 여기 보시면은 저항을 측정해 보자고요. 이쪽에, 그쵸? 여기 이제 에어백이 여기 이제 그 꽂히는 부분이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자, 해놓고 저항이니까 뭐 어디가 먼저 해도 상관은 없어요. 잘 잡으신 다음에 새 거일 때 저항이 얼마나 나오냐 보자고요. 이쪽에 네모난 핀 이쪽 두 개거든요. 자, 제대로 해서 0.8, 그쵸? 자, 이쪽 것도 자, 0.8. 자, 0.8 나오고요. 그 옆에 옮겼습니다. 지금 두 개 다 재봐야 됩니다. 두 개 쟀을 때 0.8. 자, 0.8 나오죠. 0.7, 0.8. 그쵸? 자, 저항이 지금 현재 상태에서 이 클럽 스프링은 이상이 없다는 얘기죠. 당연히 새 거니까. 자, 그러면 큰 거를 탈착을 해가지고 지금 이제 좀 기다렸다가 어떻게 될까요? 저항 측정을 해보자고요. 자, 투덜이 저기 지금 찍고 있습니다. 긴장해서 그런지 지금 실력이 안 나오고 있어요. 어? <laughs> 아, 네. <laughs> 네. <laughs> 드라이버 일자를 작은 거 갖고 왔어? 야, 손으로 돼? 손톱 작살나는 거 아니야? 어? 그거 살 해서. 자, 지금 빼고 있는 요 놈이 이제 에어백이에요. 여기 이제 전기가 인가하면은 여기에 있는 충전가스가 이제 불이 붙어가지고 어떻게 될까요? 뻥 터집니다. 뻥 터지면서 잘 보세요. 저도 한번 죽을 뻔했죠. 뻥 터지면 어떻게 하냐? 어떻게 되는 거냐? 뒷사대기를 한 대 땡기는 거죠. 뻥 하고 그럼 가는 겁니다. 내가 봤을 때는 야, 에어백 맞아가지고 기절하는 거 아니야? 사고 나서 기절하는 거보다. 에? 자, 요거는 거의 잘 안 나가요. 나가는 경우도 있는데 거의 잘 안 나갑니다. 운전석 쪽은요. 자, 긴장한 모습이 역력하다. 어? 아니야? 어? 자, 요거 또 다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다이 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다이 뭐 하셔도 돼요. 뭐 하셔도 되는데. 자, 핸들 꽂을 때는 그대로 조립을 해야 됩니다.
야, 그런 세밀한 모습? 어?
아유.
야, 영상 보면 그러겠다. 야, 얼라이언트 안 본다고, 안 보려고 쇼한다고 쇼해 아주. 어? <laughs> 정비사들 보면. <laughs> 어? 아, 이거 댓글 달린다 또. <laughs> 그저기다 엎어놓고.
아유, 더워. 아유.
자, 지금 보시면 여기 노란 부분 있죠? 요게 클럭 스프링이에요. 저 클럭 스프링도 좀 이따가 한번 분해를 해보자고요. 저 안에가 어떻게 생겼는지 원리가.
야, 더워. 어?
그래? 뭐 안 갖고 왔어? 아유, 뭐야 이거. 야, 너무 잘하려고 공구 안 쓰고 그러지 마. 상관없어. 팍팍 제껴.
야, 아, 못 가져온 거지 안 쓸라 그런 게 아니야.
어? 그렇지? 야, 어느 정비사가 그걸 손으로 제끼냐? 팍팍 제끼지. 시원시원하게 이래. 괜찮아. 자, 위 아래 이제 요 카바를 이제 제껴내고. 안 나와? 키?
아니야, 나오는데.
그래, 그냥 해. 잭만 이제 빼주면 되고. 자, 요거는 뭐 없어요. 그냥 원터치로 돼 있습니다. 키로 해서 하시면 돼요. 제가 분명히 가서 좀 이따가 윙윙 좀 하라 그랬더니 여기서 윙윙 됩니다. 영상만 시청하면 되니까. 네.
시끄럽죠? 제가 가서 부탁하고 왔어요. 이사 가야 돼요. 빨리 돈 벌어가지고 지금. 절시 같아요. 절시 같아요. 아주. 어떤 거? 누르라고?
어.
눌렀어.
으아. 그다음에 부탁한 거 맞아?
응?
부탁한 거 맞아?
참 말 안 듣네, 앞집. 어?
안 하느니만 못한 거 같은데.
그래? 좋은 영상 찍기가 너무 힘드네요. <laughs> 요거 까만 걸 찍고 지금 있는데 사장님, 그게 아니고요. <laughs> 자, 여기 보시면 우리 잠시만요. 우선은 자, 막간을 이용해서 새거 자 전달합니다. 조립해 주세요. 자, 저하고 이제 요걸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자는 얘기죠. 요 놈이 이제 클럭스 핀한 놈인데 아까 봤죠? 이제 저항이 어떻게 이제 변하는지 한번 보자는 얘기죠. 자, 보자고요. 아니, 안 나갈 수도 있어요. 자, 보자고요. 이게 이상 없으면은 저기 에어백이 나간 거겠죠. 자, 지금 보면은 몇 나오냐? 몇 나오는 게 아니고 아예 안 나옵니다. 아예 그냥 돌아가신 것 같아요. 뭐 안에가 끊어진 것 같습니다. 얘는 아예 안 나와요. 그쵸? 자, 그럼 반대쪽으로 옆으로 옮깁니다. 자, 얘는 나오네요. 그쵸? 9, 8 정상이죠? 자, 9, 8 정상인데 옆에 거는 아예 안 나옵니다. 아예. 이건 뭐 저항 과대나 마나 과소나 마나 끊어졌네. 이 안에서 끊어진 거예요. 자, 그런데 저희가 예전에 자, 끊어진 거고요. 요거는 저항, 요것도 다른 차 거예요. 다른 차 건데 저항 요것도 과대로 나왔어요. 근데 요거는 좀 틀려요. 이런 증상이랍니다. 자, 보세요. 끊어지는 경우도 있고 저항값이 예를 들어 가지고 틀린 경우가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얘는 다른 차라 그랬습니다. 근데 아까 저항 과대 얘는 보면은 보십시오. 자, 9, 9, 그쵸? 옆으로 옮겨 볼게요. 이것도 똑같은 코드에서 바꾼 거거든요. 이거는 6. 뭐 나오죠? 벌써 이렇게 다 옆으로 또 옮겨 볼게요. 자, 6.4 저항 과대입니다. 저항 과대. 이렇게 저항 과대도 나오고 저렇게 끊어져도 저항 과대가 나와요. 그렇죠? 얘가 확실히 나간 거예요. 저것도 나간 거고 얘도 확실히 나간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새 거를 꽂았을 때 정상일 때는 스캐너를 이제 연결을 해서 지우면 지워지고 시동 걸었을 때도 정상으로 이제 지워진 게 유지가 돼야 되는데, 아까 같은 경우에는 유지가 안 됐어요. 바로 들어와서 저희가 이제 고객님한테 이걸 교환하라고 했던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조립을 하는 거 하고 나서 스캐너를 해서 지워지는 것까지 확인을 하고, 저하고는 이제 뭐 하냐? 자, 한번 까보죠. 뭐 안에가 어떻게 생겼나 궁금하죠? 어딨어, 왜 나와? 어딨어, 저기. 다 조립하면 돼. 자, 여기. 자, 아까 전에 이제 레이차랑 한 건데 한번 이 안에를 열어보자고요. 이 안에가 어떻게 생겼냐. 핸들은 돌아가는데, 그쵸? 얘가 돌아가지 않습니까? 핸들이. 그쵸? 돌아가는데 과연 얘가 어떻게 이 안에서 전기가 통하냐. 이 안에 보면 말 그대로 스프링이 있어요. 여기 휴즈도 달려있네요. 휴즈가 끊어져도 다른 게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보자. 아주 뭐 뿅뿅하네요. 지금 벌렁벌렁합니다. 지금 안에가 지금 나오는데, 이제 이거 여는 순간 이제 아 그러죠. 우리 저기 고객님들, 우리 자, 어차피 버릴 거니까 그냥 과감하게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여기 배선 보이시죠? 여기 이 안에가 이게 이 자체가 배선입니다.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전기 흘러가게끔 여기, 그쵸? 전도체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저 배선이고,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결국은 핸들을 중심에서 오른쪽으로 이빠이 돌려봐야 두 바퀴 반에서 세 바퀴 돌아가면 많이 돌아가거든요. 얘가 그 정도 감겨 있는 겁니다. 여기 이렇게 감겨 있다가 내가 움직여도 움직여도 이 자체가 스프링이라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움직여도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쪽으로 감키고 이쪽으로 감켜도 얘가 여유가 있으니까는 전기가 통하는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많이 지나가지고 얘가 감겼다 풀렸다 하면서 이게 끊어지는 거죠. 그렇죠? 아니면 저항이 많이 생기든지. 그래서 저런 코드가 뜨는 겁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궁금증 풀리셨죠? 자, 마지막으로 스캐너를 물려서 지워지는지 확실하게 테스트한 다음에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아까 전에 지금 보면은 B13 그리고 어쨌든 간에 여기 아까 전에 현재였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과거 예전의 고장이니까 지우진 않았다는 얘기죠. 그러면 저희가 한번 지우고 지웠죠. 다시 한번 재검색 뜨나 고장 코드 없다고 뜹니다. 그러면 한 번 더 시동을 걸어보자고요. 시동을 걸어. 자, 경고등이 이제 지워지는지 한번 보자는 얘기죠. 점등된 게.
재검색 해봐. 잠깐만.
자, 시동을 껐다 켜야 돼. 계속 저기에서 그래.
안 지워지냐 왜? 아, 지워졌다.
오케이. 자, 저 비춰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한번 더 한번 해보자고요. 확실하게. 경고등 지우는 거 보이죠? 에어백 보시고 이제 확인. 빵 나오죠? 이상 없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현재 잘 고쳐진 거예요. 자, 잘 고쳐진 거고요. 자, 이제 너 뭐 운전석은 이렇게 되는 거고 나머지 쪽은 틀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에어백 경고등이 뜨면은 저기 카센터 가셔가지고 코드 넘버가 이런 코드 넘버가 뜨면 운전석 이쪽 클럭 스프링을 유심해봐라. 클럭 스프링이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에어백이 문제가 될 수 있지만은 이런 식으로 저항 테스트를 해보면은 어느 정도 답은 나온다 라는 얘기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 재밌는 거 있으면 올려보겠습니다.